수개월이 흘렀지만 아직도 두려움에 떨고 있는 가여운 생명들이 있습니다.
뭐 애들 처음 데리고 왔을 때 마, 마, 말이 안 돼요. 정말 눈물 나게 불쌍했었어요, 애들.
작은 유기견 쉼터를 운영하는 전귀남 씨. 그녀가 겁에 질린 개들을 만난 건 약 삼 개월 전. 근처 민가의 개들이 방치되었다는 연락을 받고 찾아간 곳은 그야말로 생지옥이었습니다.
상황이 뭐 쓰레기랑 엉망진창이었죠, 뭐. 죽은 애가 있었던 자리가 아마 저쯤, 저쯤이었을 거예요.
이곳을 책임졌던 사람은 유기동물 보호가 최미숙. 하지만 그녀는 개들을 남겨두고 연기처럼 사라져버렸습니다. 실화탐사대 제작진은 어렵게 미숙 씨의 남편을 만나 갑자기 없어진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봐도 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표가 많이 나더라고요. 뭔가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다고 그 최근에 알게 됐거든요. 그냥 이런 병원에 계시면 안 되고 정신과 병동이 있는 데 가서 치료를 좀 받으셔야 되겠다. 이랬는데 그렇게 이제 바로 다음날 입원을 시켰죠.
당시 미숙 씨는 흥분 상태와 우울 상태가 반복되는 양극성 장애를 진단받았습니다. 병철 씨는 아내가 한 남자를 만나고 나서부터 이상해졌다고 주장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자기가 다 할 수 있다. 통영을 세계의 중심으로 만들겠다. 대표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이걸 뭐 이거를 다 잘 해결해 주겠다. 뭐.
여러 송사에 휘말려 있던 최미숙 씨. 심신이 약해진 그녀에게 한 남자가 접근합니다. 바로 통영에서 유기동물협회를 운영하고 있다는 김동범 씨였습니다. 사정이 딱하다며 아무런 대가 없이 미숙 씨의 소송에 발벗고 나선 김 씨.
탄원서 쓸 수 있겠더라고요.
네.
그 창원의 동물단체 대표님하고 만나서 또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탄원서를 내일까지 해서 정리해서 보내준다 하더라고요. 거기.
어, 고맙고로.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개를 교육하는 방법까지 알려줍니다. 그런데 개를 대하는 김 씨의 방법이 조금 남달랐습니다.
화이팅.
보통은 이렇게 요걸로 예? 자료를
아, 그 생각 못해.
어휴.
세통 십일만 짜리입니다 그거. 진짜 세거든요 이거.
게다가 개들을 향한 폭력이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 틈새에서 얼굴을 쭈삐 내미네.
그 쭉 뼈 내밀면 몽둥이로 바로 쳐뿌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습관을 안 내밉니다.
여기 가가지고 이거 시끄럽게 하면 죽는다.
상처가 아문 듯 사람을 따르고 밝은 모습을 보이는 유기견들.
하지만 폭행에 사용됐던 파이프를 보기만 해도 겁에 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부 다 조용해졌어. 이상해진. 어, 어, 조용해졌어. 다
어머, 어머, 어머.
자신이 생각하던 방향과 다른 방법으로 개를 대해야 했던 미숙 씨. 평소 남편에게 힘들다는 표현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많이 괴로워한 것 같아요. 자기는 그냥 아이 사랑으로 보살펴줘도 충분히 될 것 같은데 대표는 강압적으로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하면서 괴로워하더라고요.
하지만 괴로워하면서도 미숙 씨는 점점 김 씨의 말을 따르게 됐습니다.
아. 쉽게 예를 들어서 이건 완전 교주예요, 교주. 뭐 말만 하면 우리 대표님. 쉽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거는 누가 봐도 일인데 우리 대표님이 일하 했다면서 이거는 일하면서 이럴 정도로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하여튼 뭐든지 대표 얘기만 했어요. 그냥 계속.
상태가 심각해진 미숙 씨는 결국 유기견 쉼터를 떠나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오후 김 씨에게 연락이 되지 않자 그의 부인에게 개들을 돌봐달라고 전했습니다.
안전점검 이런 거는 각각 다 해놓고 오긴 왔었거든요, 새벽에.
네, 통화 안 하셨어요?
네, 못했어요. 바쁘신가 봐요. 시간 나실 때 뭐, 뭐 이렇게 문자든 톡이든 상관없으니까 예, 남겨놓으시라 부탁드릴게요, 사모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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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끝나고 들어오시니까 바로 말하니까 씻고 바로 나가셨어요.
네네. 어디 고성센터라요?
네, 아니 입원하셨다고 그러니까는 그냥 바로 씻고 나가시더라고요.
네.
하지만 개들의 사체가 발견되기 전까지 김 씨는 한 번도 유기견 쉼터를 찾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게 이들이 자리를 비운 사이 개들이 서로를 물어뜯는 끔찍한 사고가 발생하게 된 겁니다. 아내가 입원하고 얼마 후 김 씨가 남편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김 씨는 계약서 한 부를 들이밀었다고 합니다.
어, 갑자기 무슨 계약한 게 있대요. 이 계약을 위반을 했는데 사단법인? 법인인가 거기서 소송을 걸겠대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랬죠. 계약을 위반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쓰러지고 상태가 저랬어요. 저런데 사단법인에서 선처를 좀 해주면 안 되겠냐. 일단은 사람은 살리고 봐야 안 되겠냐. 그러니까 구백만 원을 내야 된다더라고요.
유기동물 훈련 및 위탁 운영 계약을 맺은 김 씨와 미숙 씨. 계약서 안에는 을의 입장인 미숙 씨가 모든 책임을 져야 한다는 내용으로 가득했습니다.
학대에 가까운 동물 훈육부터 일방적인 계약서까지 김 씨에게 속 시원한 답변을 들을 수 있을까?
거제시에서 반려견 행동 교정업을 하고 있는 또 대표 김동범입니다. 형은 또 이거
방대한 자료를 준비해서 인터뷰에 임한 김동범 씨.
이걸 보니까 이게 때리거나 뭐 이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오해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에게 문제의 음성 파일을 들려주었습니다.
진짜 학대하듯이 맨날 첫날 때려야 돼요. 아, 이건 진짜 때렸네요. 저는 이렇게 가르쳐 준 적이 없거든요.
한 번 할 때 때리는 겁니다. 그 분위기를 더럽게 만드는 겁니다. 전부 다.
예, 맞습니다.
본인 목소리 맞으신 거죠? 그리고 때리라고 지시하신 적 있으세요?
아, 지금 통화 녹취 들으니까 제가 한 말 맞고요.
강하게 말한 이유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저 때 저 상황에서 저렇게 말한 거는 한테는 저렇게 해야지 들리겠다 판단을 해서 이야기를 한 거고, 일반 견주님들이나 보통 일반적으로 해야 될 분들한테는 제가 저렇게 설명, 저렇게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아, 요렇게 해서 그냥 딱 멈추면 분위기를 이렇게 조용히 해라 했는데, 님은 어, 저렇게 설명을 해도 똑바로 못 알아들으셨습니다.
게다가 개물림 사고도 본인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지금 동물은 제가 돌보고 있을 때 죽었던 게 아닙니다. 사월 달부터 가서 제가 오월 삼십일까지 거기 돌봤는데, 그때는 동물 죽은 게 아니고 유월 이일 그리고 유월 오일 이렇게 이틀 어, 두 마리가 죽었습니다.
사건이 발생하기 전 구두로 계약을 파기했다고 주장하는 김 씨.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개물림 사고와는 관계가 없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하지만 병원에 입원 중인 미숙 씨는 계약을 파기한 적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계약 해지를 언제 해지를 했는데 각각 의대 상의 동의하에 그걸 해지하기로 했는데 걔하고 나하고 상의했나? 상의를 안 했잖아. 지가 일방적이잖아.
서로 간의 의견이 팽팽하게 대립되고 있는 상황. 미숙 씨의 남편에게 돈을 요구한 이유는 무엇일까?
저는 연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쇼하는 것 같다. 근데 그 병원에 누워서 하고 저희 집사람 욕을 하고 저한테 욕을 하고 오만 대 다 욕을 하고, 솔직히 저랑 계약이 파기가 되니까 핑계거리가 필요했나 싶지 않습니다.
김 씨는 미숙 씨의 모든 행동이 거짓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그분들 피해 없게끔 도와드리고 싶었거든요. 초반에는. 저는 보호해 주려 했는데 그 배신감 느꼈습니다.
자신의 호의를 몰라주는 미숙 씨 부부에게 배신감을 느꼈다는 겁니다.
박계현이랑 분, 분이랑 둘이서 그걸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제 통화 내역이나 사진이 계속 유출이 된다. 막 다른 사람들한테 막 다 보냈구나. 저도 사람인데 그때부터 미웠습니다.
진짜 썩었다. 아, 나 진짜 저 찢어본다네. 거짓말하고 찢어본다.
그리고
알이 텅텅 비었던데.
김동범 씨와 갈등을 빚고 있는 사람은 거제도에서 유기동물 보호소를 운영하고 있는 박혜원 씨. 각종 매체에 소개되며 유기동물의 대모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동물보호 업계에서 인지도 높은 그녀가 무슨 이유에서 김 씨를 괴롭히는 걸까?
살면서 제가 이렇게 힘들어 본 적은 처음입니다.
혜원 씨는 오히려 자신이 김동범 씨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거제도에 이제 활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계속 이제 음해를 하고 없는 사실도 만들어서 신고도 하고 그렇게 했던 사건들이 있었죠.
사건의 발단은 출근길에 발견한 개 때문이었습니다.
하네스를 차고 있는 개 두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어, 우리는 바르게 어, 매뉴얼대로 인계를 이제 했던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혜원 씨에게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다짜고짜 왜 호텔에서 김동범 씨 집 호텔에서 잘 놀고 있는 개를 씨씨티비가 다 돼 있는 개를 왜 그 훔쳐갔더냐. 김동범 씨한테 물어봤다. 돈 오만 원에 그 포획비가, 포획비 때문에 잘 놀고 있는 강아지 두 마리를 훔쳐갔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전화를 한 사람은 박혜원 씨가 구조한 개들의 견주. 애견 호텔에 있어야 할 본인의 개들이 유기견으로 등록된 것을 보고 화가 났던 겁니다.
저희가 알게 되고 난 뒤 호텔한테도 이제 왜 잃어버렸다고 말을 안 했냐고 그렇게 이야기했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저쪽에서 데리고 간 것 같다 해가지고 전화번호 떠가지고 제가 연락을 했었어요.
견주는 혜원 씨가 개를 데려갔다는 김 씨의 말을 굳게 믿은 겁니다.
막 거의 고발한다 하고 가만히 안 둔다고 도둑질을 했으니까 어, 절대 용서 못한다고 이야기했죠. 아, 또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그녀는 어이없는 이야기에 명예훼손과 동물보호법 위반으로 김동범을 고소했고 이때부터 이 지지부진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김동범 씨가 드론을 날려 박 씨의 유기견 쉼터를 감시하면 박혜원 씨는 주거 침입으로 고소를 하고 김 씨는 거제도 커뮤니티에 박 씨를 음해하는 게시물을 반복적으로 올렸습니다. 여러 건의 고소고발을 주고받았지만 아직 모든 결과를 알 수 없는 상황. 그렇게 두 사람은 끝을 알 수 없는 진흙탕 싸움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김 씨는 무엇을 위해 박혜원 씨와 다투고 있는 걸까?
거제시의 사람들이 아무런 말도 못하고 저 사람 눈치를 봐야 된다. 이게 정말 이걸 고쳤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들이 주장하는 박혜원 씨의 잘못은 크게 네 가지. 병원비 편취, 중성화 사업비 편취 같은 돈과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보내주신 자료가 뭐를 의미를 하는지를 전혀.
예, 잘못된 그 행동들, 국민의 세금으로 해서 예산을 확인도 없이 막 줬다는 거지.
네. 음.
정말 박혜원 씨가 불법 행위를 하고 있는 걸까?
실제로 저희가 뭐 어느 누구 편에 설 이유도 없고, 그래서 저희도 뭐 그 요구 이야기한 거에 대해서 뭐 조사도 해봤고 이렇게 했을 때 뭐 일단 특별한 어떤 문제점은 뭐 발견되진 않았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또 우리가 이제 그 주인 편들었다고 이야기할 거예요.
게다가 지인을 이용해 박 씨가 운영하는 보호소를 대상으로 민원을 넣기 시작한 김 씨.
박살나는 뉴스는 한승원 씨한테 음, 시,
네. 예, 예, 예.
지금 바이트 붙었거든요.
민원이 뜻대로 처리되지 않으면 공무원들을 향해 윽박지르기도 했습니다.
이게 왜 유기견으로 등록돼 있어? 유기견 등록 왜 등록돼 있어? 지금 왜 유기견으로 등록돼 있냐고 지금! 사람들이 유기견들이 당신을 제일 싫어해.
뭐 언성을 높이고 뭐 물건을 던지고 옷을 벗긴다든지, 우리한테도 뭐 요, 여기 있는 그 자체가 국민 세금으로 하는 그런 자리인데 누가 안 치느냐 뭐 이런 어, 이야기들 중국에서 어떤 민원이 들어오게 한다든지 그런 상황도 좀 있었죠.
제일 제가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뭐냐면 없는 일을 마치 있는 것처럼 해서 사십만의 회원이 있는 그 카페에 내가 마치 문제가 있는 것처럼 동물에 관련된 이 일들을 못하게끔 계속 압력을 넣고 계속 안 좋게 얘기를 해가지고 정신적으로 상당히 힘듭니다.
최미숙 씨와 함께 새로운 동물보호 사단법인을 구상했던 김 씨. 이번 사건을 오랫동안 지켜본 동물권 활동가는 김 씨가 미숙 씨에게 접근한 이유가 바로 돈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많은 수의 유기견을 보호하고 있었고, 그 유기견을 보호하는 것에 이 동물보호단체의 이력이자 자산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냥 어떠한 계약관계를 이루고 협약을 하여서 어떤 일을 이제 하기로 이제 도모하기로 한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돈 장난이죠. 진심이 아닌 건 아시잖아요, 이 사람이.
하지만 동종업계 사람들은 김 씨가 노리는 것이 따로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김동범은 저도 알아요. 말하고 행동이 틀리다는 거. 가도 원래 싸가지 없어요. 일단은 동범이는 자료를 봤을 때 상당히 입양센터에 대해서 관심은 많았습니다. 그런 자료를 나한테 보여주더라고요. 뭐 언제 공사 끝나고 뭐 하고 약간의 장악하려고는 했죠.
바로 거제시에 조성되는 반려견 센터에 김 씨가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그에게 커다란 유기동물 쉼터를 운영하는 박혜원 씨가 경쟁자로 느껴졌을 거라고 합니다.
나는 처음에 그 사건 일었을 때 이권 싸움이라고 바로 말을 했었거든요. 네. 내가 봤을 때 큰 문제도 없는 단체일 뿐더러 얘기를 했었거든요. 입양센터 이야기는 벌써 소문이 나서 다 아는 것 같고.
그거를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보니까 이제 내년에부터 공사가 들어가거든요. 돈도 다 나왔고 거제 땅 아시죠? <laughs> 저기를 없애버릴 테니까.
김 씨가 보내준 녹취에는 박 씨를 향해 노골적으로 적대감을 드러낸 부분이 많았습니다.
지금 개박살 냈습니다, 지금.
누구를요?
예.
녹취한 걸 들려드릴
그러니까 그 동판에 좀 퍼타를 주세요.
그분 있지 않습니까? 지금 거제에 쉼터 제끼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응, 응, 응.
작년 한 해 박희원 대표는 많은 기부금을 받았습니다. 김 씨는 주변의 추측대로 박희원 대표의 후원금과 반려견 센터에 투자되는 오십여억 원의 사업비가 목표였을까?
박희원 대표와 감정의 골이 이렇게까지 깊어졌을까요? 돈이 목적이었나요?
목적은 절대 아니죠. 목적은 제 사업이 목적이었습니다. 목적은 제 사업이고 비영리 사단법인에서는 제가 얻을 수 있는 게 인지도라고 생각했습니다.
인지도를 얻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때 되면 저도 돈 벌겠죠 뭐.
아니 그 제가 듣기에 공무원들이 잘못한 게 없다고 하는데 왜 자꾸 민원을 넣는 거예요?
지금 제가 싸우고 싶어서 싸우는 건 아닌 것 같고 잘 지낼 수 있으면 또 잘 지내겠죠. 사람이란 게 이렇게 뭐 무조건 악연이다 뭐 이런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또 싸웠다가 볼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공격적으로 뭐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냥 잘 서로 서로가 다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박희원 대표와 서로 건강한 관계로 발전하고 싶다는 김동범 씨. 하지만 마지막 인터뷰가 끝난 후 그는 다시 거제도 커뮤니티에 박희원 대표를 저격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냥 송곳으로 심장을 수백 번 찌른 것보다 더 고통스러워. 그리고 사람들한테 비하를 하고 그런 식으로 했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사람들의 이기심으로 피해를 보는 건 결국 작은 생명들일 겁니다. 사람이 업어줘야 할 존재들에게 사람이 업혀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슬기롭게 마무리되길 바라봅니다.